안녕하세요. 미스고 인사드립니다. 우와, 봄날인데 너무 더워요, 여러분. 엄청 더워요. 자, 그렇지만 저녁에는 좀 쌀쌀하니까 감기 조심하시고요. 기분 좋은 봄날 좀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이 아니라 이번 주는 제가 라이브를 하기가 살짝 애매한 <laughs> 상황이 생겨서 제가 여러분께 미리 라티님 라이브 시간에 미리 언급을 하긴 했는데요. 우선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고 상황이 되면 다시 공지를 드릴 테니까 그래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꼭꼭꼭꼭 좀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자, 1011회가 좀 재밌는 회차였어요. 멘자콜라가 같은 번호 안에서 다 이루어졌어요. 그쵸? 각각의 멘자콜라이기는 하지만 합쳐보면은요, 같은 번호 안에 들어있는 다 멘자콜라예요. 같은 번호와 연결이 되는. 그렇죠? 자, 그것이 우리가 흔히 말하고 있는 멘사노트만의 연결고리, 짝꿍수들과 형제수들과 원수거울수, 양엽이웃수, 이들의 연결고리라고 말하고 있죠. 자, 그러면 당첨번호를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1011회는 1번, 35번, 12번, 38번, 9번, 그리고 26번, 42번이 나왔죠. 자, 그런데 여기서 제가 잠깐 말씀을 드리면요. 멘자콜라와 상관없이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걸, 예전에도 그렇고 말씀드렸던 걸 기억하실까요? 번호대가 나올 때 동행이 우리에게 들켰다는 말씀을 제가 한번 드린 적이 있어요. 숫자를 틀다가 어떤 걸 내려고 했는데 들켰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번에도 동행이 딱 걸렸어요. 뭔지를 보시면 아시겠죠? 자, 38번의 거울수 8번이죠. 그쵸? 원래는 자, 보너스에 있는 42번도 거울수가 4번이에요. 동행이 이번에 사실은 단번대를 내려고 하다가 자, 우리 라티님의 라이브를 열심히 모니터링 한 결과 아, 이 사람들 단번대는 40번대로 가겠네. 틀어버렸어요. 40번대를 또다시 멸을 시키면서 단번대를 확 돌렸어요.
자, 좀 웃기죠? 이것을 예상을 하셨을까요, 여러분? 제 라이브를 시청하셨거나 재방을 하신 분들이라면 이거에 대한 생각을 분명히 하셨을 거예요. 그쵸? 그리고 자, 여기서 또 30번대를 내려니 앞에 20번대, 30대가 무순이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10번대가 있기 때문에, 자, 얘네들이 고민을 했어요. 자, 그렇다면 이번에 낼 단번대와 40번대 대신 단번대도 걸리고 10번대도 걸리는 30번대를 가지고 돌려버린 거예요. 교묘하게 교묘하게 틀었어요. 그러면서 두 개 두 개를 내면서, 자, 요렇게 하면 아, 우리도 되겠구나. 30번대를 내지 않으면서 단번대와 40번대를 내지 않으면서 돌릴 수 있는 유일한 번호 30번대를 가지고 장난을 쳤어요, 지금. 자, 그러면 1010회를 한번 보시겠어요? 1010회를 보시면 30대가 두 개 들어있죠. 자, 1009회 한번 보세요. 30대가 하나가 들어있어요. 자, 살살 살살 지금 30번대를 가지고 또 한 번 더 장난을 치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 그쵸? 자, 그렇다면 이번에 1011회에서 얘네들이 분명히 단번대든 10번대든 낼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걔네들을 다 포함한 30번대를 가지고 다시 돌렸단 말이에요. 근데 결정적인 실수를 한 게 이거예요. 얘네들이 40번대가 멸을 시키면서 보너스로 갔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다음번에는, 그리고 그 다음번에는 1012회나 1013회에서는 반드시 뭐예요? 40번대가 나와야 돼요. 몇 개? 번호대로 나오든 두 개가 나오든 반드시 나와야 돼요. 거기에 누가 따라와야 되죠? 10번대와 단번대가 따라와야 돼요. 그러나 결정적으로 제일 먼저 나와야 될 것이 40번대예요. 얘네들이 들킨 것이 지금 40번대예요. 위에 한번 보세요. 1010회를 보시면 40번대 몇을 냈죠? 1009회 보시면 40번대가 두 개고요. 1008회에 40번대가 두 개예요. 얘네들 실수한 게 이거예요. 차라리 하나만 내든지 그냥 멸을 시켰으면, 그리고 단번대를 냈었다면 얘네들이 이렇게 머리를 안 써도 됐을 뻔했어요. 이해하실까요, 여러분? 자, 그리고 1007회에 보시면 또 그 40번대를 멸을 했단 말이에요. 그쵸? 거기에 누가 있어요? 10번대가 번호대로 들어가 있어요. 여기서 명확해지는 거죠. 얘네들이 홀수회차, 홀수회차, 1007회차, 홀수회차, 1011회차, 홀수회차 30번대를 걸어버린 거예요.
거기에 누가 있어요? 40번대가 보너스로 가 있어요, 지금. 그쵸? 지금 현재와 똑같은 상황이에요. 거기 보세요. 20번대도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얘네도 10번대를 포함하고 있죠. 그쵸? 1011회 20번대 하나 나왔죠? 재밌는 현상이에요. 자, 이번에 동행이 또 장난을 친다면 20번대가 우르르 나오든지요. 20번대를 멸을 시킬 거예요. 저는 멸을 시킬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멸을 시킨다면 20번대가 보너스로 갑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분명히 1012회, 1013회 둘 중에 하나는 20번대가 번호대로 한 번은 나오고요. 하나를 더 걸어줘야 되겠네요. 왜냐면 1010회에서 지금 20번대가 하나 나왔단 말이에요. 그리고 1008회에서 20번대가 멸을 했어요. 그렇다면 1014회까지 가야 되겠죠. 짝수회차 짝수회차니까. 자, 그 안에서 20번대가 한번 우르르 나오든지 아니면 1012회나 13회에서는 20번대가 보너스로 가든지 둘 중 하나를 하고, 자, 이번에 숨겼던 단번대가 다시 번호대로 나오든지, 그쵸? 자, 그러면 예전에 1000회하고 990대, 900대 쪽하고 1000회 오면서 단번대와 10번대를 가지고 놀았던 기억나시죠? 동행이. 그러다가 30번대를 내고 20번대를 냈단 말이에요. 자, 그 상황에서 40번대가 안 나왔었어요. 그럼 제일 먼저 큰 확률이 뭐예요? 보너스로 간 40대. 그렇죠? 그러면 1012회, 1013회 동행이 번호대를 40대와 단번대 두 개를 교묘하게 섞어서 30대와 함께 내든지요. 그러면 20대가 보너스로 가야 되겠죠. 아니면 멸을 시켜야 되겠죠. 그 안에 30대 하나와 10번대 하나가 나와서 단번대와 40대가 번호대로 가든지, 아니면 40번대가 나오면서요, 단번대와 10번대가 같이 나오든지. 이것이 뭐예요? 제가 말씀을 드렸던, 지난 스터디에서 말씀을 드렸던, 총합이 줄어든다는 얘기예요. 점점 점점 줄어들 수 있다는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 단번대 확률이 적어지다가 지금 1011회에 단번대가 두 개가 나왔다는 거는 어쨌거나 40번대 거울수는 단번대란 말이에요. 확률은 50대 50이에요. 그쵸? 거기에 누가 딸려오느냐, 누가 따라오느냐가 문제겠죠. 그러면 1000회부터 단번대와 40번대 흐름을 보시면서 누가 잘 따라오는지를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 거기에 답이 들어 있습니다. 이것이 뭐예요? 라티님이 말씀하시는 우문현답. 우리의 문제의 정답은 현장에 있다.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요. 형제수로 보시면은요. 1번이 사촌 형제죠. 그쵸? 12번 뭐예요? 로열 패밀리예요. 그쵸? 나머지는 형제수가 아니에요. 자, 제가 형제수 흐름 봐드렸던 거 기억하시죠? 그거를 계속 적용을 해보세요. 해보시면 누가 있을 때 누가 따라오고 누가 같이 있을 때 누가 따라오고, 그걸 이번에는 제가 말씀을 안 드릴 거예요. 분명히 저는 여러분께 이거에 대한 답을 드렸어요. 제가 분명히 지난 스터디에도 제가 형제수 흐름 꼭 참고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러면 2주 됐죠. 제가 이것처럼의 흐름을 봐드렸던 것이요. 2주가 됐어요. 2주 동안 흐름을, 2주 동안의 흐름을 잘 참고를 하셔야 되겠죠. 제 스터디를 참고하셔도 되겠지만 제 스터디 보시려면 또 시간이 걸리니까 그렇게 보지 마시고요. 1000회부터 형제수들을 체크를 하세요. 형제수들을 체크를 하셔가지고 이 형제들이 누구와 어울리면서 나왔는지를 보시면 이번에 왜 이렇게 나왔는지가 답이 보여요. 제가 지난주에 사촌 형제도 말씀 분명히 드렸어요. 그죠? 지난주 것만 보셔도 충분하겠지만 아마 조금 애매하게 헛갈리실 거예요. 그러면 차라리 그 전주의 영상을 참고를 하셔가지고 스터디 영상을 참고를 하셔가지고 형제수 흐름을 한번 보세요. 아셨죠? 요건 꼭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제가 앞으로 나올 6회차 안에서도 형제수 흐름이 중요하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 속에서 짝꿍과 이웃수와 거울수, 원수 거울수 연결고리가 다 이어져 있어요. 얘네들이. 그것과 함께 누가 따라온다고요? 철풍특공대와 시그널이 따라와요. 숨어있는 철풍특공대와 시그널이 따라오니까 꼭 형제수 흐름은 제가 한 번 더 강조합니다. 꼭 참고를 하셔야 돼요. 아셨죠? 자, 그러면 올라가 볼게요. 올라가 볼게요. 자, 1번의 짝꿍수. 회차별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멘사 초이스 1, 2, 3로 올라갈게요. 1번의 짝꿍수. 자, 이웃으로 나와 있는 걸 볼까요? 바로 전전 전회차 아니죠? 바로 전회차에 보시면 이웃으로 1번의 짝꿍이 들어가 있고요. 1번의 짝꿍이 다 들어가 있어요. 두 개 다. 그쵸? 원수골수 한 몸인 거 아시죠? 보시면 짝꿍이 들어가 있어요. 자, 그리고 전전 전회차를 한번 보시겠습니까? 1번의 짝꿍에 거울수가 들어있고요. 이웃으로도 1번의 짝꿍이 들어가 있어요. 그쵸? 자, 그리고 1007회를 한번 보시겠습니까? 홀수회차, 홀수회차죠. 1007회 1번의 짝꿍이 들어가 있어요. 그쵸? 자, 올라가 보실게요. 또 1005회 한번 보실까요? 1005회. 1005회에 1번의 짝꿍이 있나요? 오, 여기는 없지만요. 그 연결고리가 보이실 거예요. 1005회 1번의 짝꿍의 연결고리가 보이실 거예요. 보이시죠? 잘 보세요. 원수골수 한 몸으로 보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1006회를 한번 보실까요? 1006회도 있죠. 그 연결고리가 같이 이어지는 연결고리가 있죠. 이웃으로도 1번의 짝꿍이 있고요. 그렇죠? 자, 1번이 나올 이유는 충분했습니다. 그렇죠? 충분했어요. 자, 그리고 멘사 초이스 1, 2, 3에 적용이 다 되고 있죠. 그렇죠? 1006회도 보시면 시그널이 들어있으면서 이웃수에 그 짝이 들어있고 1번의 짝이 들어있고요. 그쵸? 1005회 원수골수를 보시면 1번의 짝꿍의 연결고리가 보이실 거예요. 그쵸? 그리고 전전 전회차에도 보시면 짝꿍이 들어있으면서 이웃수로 짝꿍이 들어있어요. 그쵸? 자, 홀수회차, 홀수회차 1009회차를 한번 보시겠어요? 그러면 거기에도 1번의 짝꿍이 연결고리로 들어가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웃수와 함께. 그렇죠? 단순하게 보시면, 당첨번호만 보시면 그렇게 차지를 많이는 안 했지만 자, 1007회, 1008회 홀수회차와 전전전회차의 연결고리로, 그리고 1006회도 시그널의 연결고리로, 그쵸? 1번의 짝꿍이 들어있어요. 그쵸? 그리고 이웃수로 다 들어가 있어요. 그렇죠?
나올 이유는 충분했어요. 그리고 1번의 이웃이 뭐예요? 2번이에요. 자, 전전 전회차 보시면 2번의 거울수 44번이 들어있어요. 1009회차 홀수회차 홀수회차 한번 보세요. 44번이 들어있었어요. 얘의 이웃수는 뭐예요? 45번 밖에 없죠. 거울수, 원수, 거울수 한 몸으로. 그쵸? 이월수, 깐부 이월수, 싹쓸이 이월수의 거울수. 그렇죠? 잊어버리시면 안 되십니다. 현재 라티님이 보고 계시는 이월수, 깐부 이월수, 싹쓸이 이월수 뭐죠? 자나 깨나 꿈에서도 이월수, 깐부 이월수, 싹쓸이 이월수 잊으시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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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됩니다. 어떻게 보시면 이해하실까요? 쉽죠? 이렇게 보시면 쉬워요. 이런 식으로 회차를 보실 때 적용을 하시라는 거예요. 자, 분리해체 정리하신 걸 있죠? 교집합을 안 하시더라도 분리해체 정리한 것만 봐도 답이 다 들어있다는 것이 여기에서 증명이 되는 거예요, 지금. 그렇죠? 그렇다고 교집합 하지 말라는 건 아니에요. 멘사 포인트 1, 2의 적용법을 보시면 1과 2의 뭐예요? 1은 뭐예요? 원수와 거울수 그들의 짝꿍수가 한 세트로 교집합이 돼야 되고요. 그죠? 2는 뭐예요? 그들의 이웃수, 원수, 거울수, 이웃수. 이웃수의 짝꿍과 연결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 이 1, 2와도 다 적용이 된 거예요. 지금 1번이. 잊으시면 아니, 아니, 아니 되십니다. 아셨죠? 꼭 꼭 챙겨주시기 바래요. 자, 그 다음에 35번은요. 눈에 확 들어왔어요. 벌써. 35번은. 1006회에 11번 시그널이 들어있는 회차 11번. 1007회 홀수 홀수 회차 11번. 그쵸? 그리고 1008회 전전 전회차 11번. 거기에 시그널이 들어있는 회차 31번이 들어있죠? 그 회차에 연결고리 11번. 그러면 누가 나와야 돼요? 당연히 35번이 나와야 되겠죠. 이거는 진리예요. 진짜 멘사노트만의 매뉴얼 법칙의 진리이면서 짝꿍수의 진리이면서 원수 거울수의 진리. 그렇죠? 그리고 34번도 2월이 되었죠. 그러면 양옆 이웃수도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33번을 보시든 35번을 보시든 보셨어야 된다는 이유예요. 그렇죠? 절대 절대 잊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12번은 뭐예요? 싹쓸이 이월수의 이웃수예요. 그쵸? 싹쓸이 이월수의 이웃수. 다 걸렸죠?
10번에 짝이 나왔고요. 그렇죠? 원수로 12번에 이웃수 12번이 나왔어요. 그렇죠? 정말 단순하게 보셨으면 아마 이걸 다 잡으셨을 거예요. 단순하게 보신 분들은. 그리고 라티님이 이번에 많이 강조도 하셨어요. 그쵸? 35번, 38번 같은 경우는 라티님이 많이 강조를 하셨어요. 사실. 기억하시라고 그러면서 많이 강조를 하셨어요. 나와야 될 번호는 나와야 된다고도 말씀을 하셨고요. 그렇죠? 자, 이러면 벌써 몇 개를 봤어요? 4개를 다 봤어요. 그쵸? 38번까지 다 봤어요. <laughs> 얼렁뚱땅 넘어가는 38번? <laughs> 뭐예요? 얼렁뚱땅이 아니라 38번도 보시면 8번도 뭐예요? 싹쓸이 이월수였던 거예요. 그러면 거울수를 당연히 봐야 되겠죠. 거울수를 보셔도 되고요. 그 거울수의 짝도 보셔도 되셨어요. 뭐예요? 짝이 당첨번호로 나왔죠? 그렇죠? <laughs> 그래서 얼렁뚱땅은 아니었어요. 같이 다 묶어서 봤기 때문에 <laughs> 얼렁뚱땅은 아니었어요. 아시는 분들은 지금 짝꿍수를 아시고 멘사노트를 아시는 분들은, 그리고 매뉴얼 법칙을 아시는 분들은 벌써 4개를 봤다는 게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렇죠? <laughs> 자, 그리고 그렇게 또 싸잡아 들어가자면 9번까지 다 들어가는 거예요. <laughs> 그렇죠? 왜냐면 9번도 보시면 싹쓸이 이월수 8번의 이웃수이면서 1006회 보세요. 시그널이 들어있는 회차 37번의 거울수 첫머리에 있는 거 중요하다고 하셨잖아요. 그 수의 거울수 9번인 거예요. 그렇죠? <laughs> 그리고 자, 전전 전회차에 보시면 9번의 짝꿍수가 거울수로 나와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거기에 9번이 또 들어가 있네요. 아, 얘가 또 2월이 되었네요. 근데 얘를 2월이 됐다는 생각을 하시면 안 되시고, 짝도 밀어줬고 거울수도 밀어줬고 양옆 이웃수로도 많이 밀어줬어요, 얘를. 그렇죠? 그리고 바로 전회차인 1010회차. 어머나, 9번이 거기에 걸려 있었고요. 9번이 뭐예요? 1008회, 1010회 이월수였어요. 그렇죠? 당연히 넘어올 만했다는 이유가 거기에 들어 있습니다. 그렇죠? <laughs> 자, 엄청 쉬웠어요. 엄청. 그렇죠? 아, 어떻게 보면 이걸 놓쳤다면 정말 이불킥, 이불킥, <laughs> 이불킥 저도 했습니다. <laughs> 아니요, 9번은 저는 고정으로 잡았어요. 고정으로 잡고 3538은 갔어요. 사실 갔는데 아, 다른 수에서 원수 거울수가 뒤집어져서, 아, 정말. <laughs> 아이, 정말. 미스고는 잘 갔는데 경순이가 뒤집었어요. 경순이가. <laughs> 다음부터는 잘 보겠다고 약속했어요. <laughs> 자, 그리고 26번은요. 어떻게 갔죠? 홀수회차, 홀수회차, 1009회차 20번 보너스가 있죠. 넘어왔어야 됐죠. 누구로요? 이웃으로 넘어왔어요. 그리고 홀수회차로 보시면 1007회차, 그리고 바로 전회차였던 1010회차 보시면 25번이 어머나 들어가 있었네요. 이웃으로 나왔네요. 2월수에 이웃수. 그렇죠. 꼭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이런 거는. 싹쓸이 이월수만 이웃수를 보시면 안 돼요. 2월수, 2월수도 이웃수를 봐줘야 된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그렇죠? 거기에 연결고리고 20번이 보너스로 가 있었기 때문에 아, 이건 당연히 26이 넘어와야 된다고 생각을 하셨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 다음 42번은요. 누구예요? 1005회에 얘 짝꿍이 들어가 있었어요. 1005회에. 얘를 불렀어요. 그리고 다른 1005의 다른 숫자도 얘를 불렀어요. 그 짝이 들어가 있어요. 그쵸? 자, 여러분. 이렇듯이요. 얘 짝들이 얘네의 짝들과 이웃수들과 거울수, 원수 거울수 정말 재밌게 이번엔 걸려서 놓치신 분은 정말 이불킥 많이 하셨을 거예요. 그쵸? 정말 쉬운 회차였어. 사실은. 어떻게 보면 동행이 잔머리를 썼다고는 하지만 놓친 우리가 잘못을 한 거예요. 분명히 잡을 수 있었을 회차였어요. 우리가 분명히 1, 2등 할 수 있었던 회차였어요. 이게. 그쵸? 다시 한번 꼭 힘을 내봅시다. 여러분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이 매뉴얼 법칙만 꼭 기억을 하신다면 하실 수 있는 회차라는 걸 잊으시면 아니 되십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요. 전전 전회차와, 그쵸? 6회차, 전회차, 홀수회차, 홀수회차. 이번에 증명이 됐죠? 그쵸? 꼭 잊지 마세요, 여러분. 기억을 해주시고. 자, 우리가 라티님만 따라간다면 분명히 1등은 정말 한 번은 꼭 하실 수 있어요. 나만의 회차가 옵니다. 저처럼 원수 거울수로 놓치시는 분이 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못 잡아도 한 10명 이상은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잡으세요.
경우와 분산으로 해서 절대 버리지 마시고 잡으시고, 내가 잡았던 고정수는 분명히 3, 4회차는 분명히, 그리고 5, 6회차 안에는 걸리니까 절대 버리지 마시고 어떻게 해요? 한두 조합은 분명히 가져가셔야 돼요. 여러분들 솔직히 많이 하시잖아요. 그쵸? 몇만 원씩 하시는 분도 계시고 뭐 10만 원씩 하시는 분도 계신데, 전 10만 원까지는 강추드리고 싶지는 않아요. 근데 몇만 원 하시는 분 중에는 한 조합으로 3주, 4주 꼭 분명히 고정수였던 것은 밀고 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 중에 5조합 가는 건 무리가 아니시잖아요. 그쵸? 꼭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말씀을 드릴 것은요. 자, 첫 번째 수와 보너스 수의 중요성입니다. 첫 번째 수와 보너스 수의 중요성이요. 연결고리가 정말 기가 막히게 들어있어요. 그쵸? 그리고 그 안에 누가 들어있어요? 시그널이 들어있고 숨어있는 철풍특공대가 들어있어요. 보이지는 않았지만, 들어있지는 않았지만, 자, 2번 같은 경우도 보세요. 1011을 한번 보세요. 1번의 이웃수 2번이죠. 그렇죠? 그리고 26번에 보시면 철풍특공대가 들어있어요. 그렇죠? 시그널도 들어있고요. 시그널 연결고리도 들어있고요. 그렇죠? 자, 42번에 이웃수에도 들어가 있고요. 그렇죠? 그리고 35번도 보시면 그 연결고리가 들어있죠? 그렇죠? 철풍특공대가 다 숨어 숨어 들어있어요. 없을 수는 없어요. 35번은 좀 복잡하니까 빼고요. 자, 이번에 전전전회차가 뭐예요? 1009회차예요. 거기에도 보시면 29번도 철풍특공대와 연결이 되어 있죠. 그쵸? 그리고 자, 44번도 들어있고요. 34번도, 34번은 아니고 23번, 그렇죠? 23번도 포함되어 있고요. 40번에도 들어있고요. 15번도 있고요. 그쵸? 20번에도 들어있고요. 철풍특공대가 양옆, 이웃수든 짝꿍이든 다 들어있어요. 숨어 있는 거지 보이지 않을 뿐이지 다 계속 그 루틴은 이어져 있는 거예요.
그거를 기억을 해주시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이 분류해체 정리를 잘 하셔야 되겠죠. 교집합도 교집합이지만 분류해체 정리를 잘 해놓으셨다면 이들의 연결고리가 다 이어진다는 것이 가장 기본적인 방법으로 보이실 겁니다. 꼭 잊지 말아주시고, 오늘은 여기까지 제가 마무리를 하고요. 자, 내일하고 수요일까지는 우선 이렇게 영상 업로드를 드려야 될 것 같은데, 내일은요 제 목소리가 못 들어갈 수도 있어요. 제 목소리가 못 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쁘게 한번 영상을 올려서 여러분들이 눈요기도 할 수 있고 기분 전환도 될 수 있게 업로드를 해드리고, 내일이랑 수요일은 어떤 영상을 올려드릴 거냐면요. 내일은 거울수, 원수, 양옆 이웃수 지난주에 못 봤죠? 이거에 대한 흐름과 형세수 흐름을 한번 볼 것이고요. 수요일은 짝꿍수와 146 보벌 법칙으로, 146 보벌 법칙으로 해서 한번 봐드릴게요. 아셨죠? 자, 한 주 동안 또 다시 힘내서 한번 달려봅시다. 아셨죠? 아자아자 파이팅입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laughs> 꼭 부탁드리고요. 될 수 있으면 목요일에는 여러분을 좀 한번 찾아뵙고 인사를 드릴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하겠습니다. 아셨죠, 여러분? 이번 주 파이팅입니다. 열심히 응원해 주시고 큰 힘 되어 주시고 사랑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또 봬요. 안녕. 영상이 길면 욕먹으니까요. 여기서 자를게요. 안녕.